오행을 가지고 풍수에서 없는 사주를 어떻게 접목을 시키느냐. 크게 이걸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사주에는 오행이 있습니다.
네.
그걸 공간으로 놓고 보면 목은 동쪽.
안녕하세요. 골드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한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그 이 역학이라든지 풍수라든지 이 보시는 분들이 보통 보면은 사주를 하시는 분은 사주만 하고 풍수를 보시는 분들은 풍수만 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저희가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사주는 어떻게 보면 이게 시간의 학문, 네, 시간을 저희가 운이 어떻느니 이러는데 풍수는 또 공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스님께서는 어쨌든 이 사주, 풍수 이걸 다 공부를 하셨다 보니 혹시 이걸 좀 더 버무린다 웃기지만은 활용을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뭐 연관관계라든지 그런 게 없을까 싶어서.
네. 네. 음, 네.
예.
네. 좀 또 거기에 대해서 청기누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천기누설.
네.
네, 좋습니다. 천기누설.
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사주팔자, 연, 월, 일시, 연에 두 개, 월에 두 개, 일에 두 개, 시에 두 개, 이 총 여덟 개의 글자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팔자라고 얘기를 하고, 어, 사주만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너는 몇 살이 되면 좋아질 거야, 뭐 올해는 나쁠 거야, 뭐 혹은 십 년마다 바뀌는 뭐 대운이 좋아 나쁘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렇죠. 네네. 네. 사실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운이라는 건 사실 저희가 개운을 하고 싶다고는 하지만 그 운명이 사실은 좀 휘말리다 보니까 개운이 쉽지 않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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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사주, 시간, 풍수, 공간, 이 둘 사이에 이제 어떤 연결점과, 예, 그러면 이제 흔히들 말하는 저희 그 사이트가 주 목적이 개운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풍수. 시간과. 아. 그렇죠.
예.
개운. 네.
개운의 그 범위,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포함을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네네.
네.
사주로서 우리가 풍수를 접목을 한다고 했을 때 개운할 수 있는 백분율은 얼마나 될까요?
네네. 사실 저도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뭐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사실 그 운명이라든지 나쁜 운에서 벗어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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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참고사항으로 이야기는 해드리지만 개운이 쉽지 않다는 거.
네.
그래서 뭐 저희가 개운 여행이라든지 뭐, 뭐 개운 산책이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를 권해드리는데 이것도 조금 사실은 한계가 있는 것 같고, 네네.
네. 네. 일단은 운이 좋다 나쁘다 이 개념은 사주의 주인공이 그 시간대가 자기가 편해서 활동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제 이걸로 판가름이 나는데, 사주의 주인공은 보통 어떤 하나의 사주를 가지면 그 생각 하나, 어떤 특징이라고 하죠.
네네. 그렇죠. 네. 네네.
개성이라고도 하고, 그걸 가지고 계속 이렇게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 사람이 그걸 좋아하는 때가 오면 좋아하겠죠.
네네. 그렇죠.
열심히 하겠죠. 근데 이제 반대의 시간이 온다고 했을 때는 어, 나 이거는 싫어, 움직이기 싫어, 이렇게 마음을 먹거든요.
네네. 견디기도 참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일반인들이 하실 수 있는 게 종교를 가진다거나, 예, 뭐 또 절에 가서 이렇게 또 기도를 한다거나 해서 자신의 어떤 마인드를 좀 바꾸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아, 예. 마음 수련을 좀.
네.
네네네.
근데 쉽지가 않습니다.
네네.
음, 많은 유혹도 있고 또 과연 이게 이걸 한다고 해서 좋아질까 하는 믿음도 사실 그렇게 강하지 않고요.
네네.
음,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얘기 드리고 싶은 건, 그러면 저희가 아는 뭐 방위라든지 부적이라든지 풍수적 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동원을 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좋아지느냐.
네네. 그렇죠. 또 궁금해 하십니다.
네.
그런 거. 네.
음, 첫째, 불가능한 건 있습니다. 지금이 마이너스 백 점이라고 했을 때 백 점을 받게 해달라.
사실 참 어렵습니다.
이백 점을 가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사실 저도 이거 하고 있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백 점을 올려달라는 얘기인데, 어, 여러분들 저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인생을 살아보면 이백 점 올라가기가 정말 평생에 한 번, 두 번의 기회가 오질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건 성인들도 힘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범위를 말씀드리면 사주를 가지고 어떤 좋은 운, 나쁜 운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호전되는 범위의 정도를 일반인이라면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삼십 퍼센트.
네네.
그래도 조금 나아지면 숨이라도 쉬어지면 좀 살기는 낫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야, 배고파 죽겠는데 삼십 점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란 말이냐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음, 네네. 그렇긴 합니다.
음, 그게 없는 상태를 생각하시면 더 힘들겠죠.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요거를 숙지하지 않으시면 실제로 방위, 부적, 풍수 교정을 하고서 실망을 하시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네네네.
음, 여기에는 이제 전설의 고향도 한 몫을 했죠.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너무 이제 이렇게 좀 부-, 부풀려 돼 가지고, 어, 이걸 했더니 아침에 뭐 부모님 산소를 쓰고 저녁에 발복을 했다.
과장되게. 네네네. 네, 그, 네.
전설의 고향에서는 너무 이게 흔하거든요.
네.
그렇지만 이제 저희들은 어느 정도 현실성을 가지고, 어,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이걸 했다고 해서 당장 내일 어떻게 된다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네. 아, 성형수술도 하고 나면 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회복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과 그 예상하는 범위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좋은 운이면 삼십 퍼센트를 거저 더 가져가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없는 상태, 마이너스 상태라면 마이너스를 그만큼 메꿔주는 겁니다. 마치, 어, 적자가 백 원 나는 거를 칠십 원으로 줄여주는 효과인데, 물론 괴롭긴 괴롭죠. 아, 그렇지만 마인드를 어느 정도 계획을 세우시면 결국은 시간이라는 건 또 흘러가기 때문에 그 공간에서 잘 버티시기만 하면 다시 또 좋은 시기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네. 음.
열 대 맞을 거 세 대 줄이면 힘이 좀 납니다.
네.
그런 걸 먼저 숙지를 하시고 어, 요걸 받아들이시는 게 좋고요.
네네. 네.
어, 이걸 했는데 왜 그거밖에 안 되느냐?
네.
나는 더 배고프다. 더 원한다.
<laughs> 예. 예, 예.
아, 쉽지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쭉 지금까지 제가 입문을 해가지고 삼십 년 이상을 이렇게 많은 분들을 상담도 하고 이렇게 해봤는데요. 평균치를 낸다면 삼십 퍼센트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또 그만큼 자격력이 좋은 분들도 있고 좀 차이는 있습니다, 확실히.
그렇죠. 아, 물론 저희도 이런 게 있습니다. 아, 보시는 분들도 주인공이 친구 관계가 있을 거예요. 혹은 대인 관계가.
그렇죠. 네네.
누구하고 누구는 유독 대화가 잘 통하고 쿵짝이 잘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또 어떤 친구하고는 어, 두세 마디 말 잘못하면 싸움 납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분명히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닌데 싸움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렇듯이 이 분야도 그렇게 이제 그 만족해 하시는 분이 있고 배고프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첫째는 반드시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네네. 네.
어, 지금의 안 좋은 상황이라면 이걸 반대로 뒤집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답이 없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정도를 한 삼십 정도로 보신다면 보편적 만족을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네네네.
그걸 깊이 인지하시고 이제 다음 말씀드릴 예제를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면 좀 더, 예, 이해가 더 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여기 사주를 하나 예제로 이렇게 가져왔는데, 자, 글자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네네. 네.
자, 흔히 말하는 대운이라는 게 있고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사주를 또 저희 채널 보시는 분 중에 공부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크게 사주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게 그 근거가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첫째는 흔히들 말하는 사주의 오행, 예, 목화토금수라고 하죠.
네. 오행. 네. 사주의 구조.
그렇죠.
네네네.
목화토금수라면 단순하게 목이 몇 개의 힘을 가지고 있고 화가 몇 개의 힘을 가지고 있고, 목화토금수 토까지 와서 그럼 토가 전체적인 여덟 개 글자에서 각자의 이제 비율이 나오죠.
음, 네. 그렇죠.
네.
네.
비율이 나올 때 있는 것과 없는 것, 혹은 조금 있는 것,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눠 볼 수가 있는데, 분명히 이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없는 오행에 대해서는 약점이 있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많이 가지고 있는 오행에 대해서는 자신이 너무 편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좀 자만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사주팔자라는 게 이렇게 있을 때 오행을 체크를 했어요.
네네.
목 몇 개, 몇 개, 몇 개 이렇게 오행을 체크를 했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네네.
네네네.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자, 여기서 이제 풍수적인 것과 조금 접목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사주에서 사주로 푸는 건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예.
또 공부를 하신 분이 꽤 있고, 취미로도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첫째, 오행을 가지고 풍수에서 없는 사주를 어떻게 접목을 시키느냐. 크게 이걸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사주에는 오행이 있습니다.
네.
그걸 공간으로 놓고 보면 목은 동쪽, 화는 남쪽, 그 다음에 토는 거의 중앙입니다.
그렇죠.
금은 서쪽입니다. 북은 수입니다.
네네네.
수는 북쪽을 상징합니다.
네네.
이렇게 전체를 방위적인 공간의 배치로 봤을 때, 자, 첫째, 자기 사주에 너무 강한 오행 있을 거예요.
네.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네네.
그 부분은 조금 가려줘도 됩니다.
가려줘.
네네.
네네네네네.
예를 들어서 그쪽에 창문이 있다 그러면 환경을 조금 가려주셔도 되고, 음, 그 부분이 예를 들어서 비어 있다 그러면 뭘 조금 배치를 하셔도 되고요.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자, 아예 없는 오행도 있어요.
네네.
자기 사주에서.
그렇죠.
자, 없는 오행은 그 공간을 관련된 물건으로 좀 채워주셔도 됩니다.
물건으로.